안녕하세요. Guide to Second Life입니다. 이재명이가 무안 참사 현장을 계속 매일매일 방문한다고 들었습니다. 유가족들이 왜 왔냐? 광고 찍으러 왔냐? 그랬죠. 그런데 그걸 언론에서는 뭐 정부가 늑장 대응을 하니까 거기에 대한 분통을 이재명한테 하소연하는 걸로 언론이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왜곡하면 안 됩니다. 상황을 그대로 얘기를 해야지. 이재명이가 내려와 가지고 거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민주당이 국제노선 허가해 준 거 아니에요? 민주당 인사들이 둔덕을 만든 거 아닙니까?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호남 카르텔 한번 뒤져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무슨 뭐 수습을 해야 된다? 수습은 보험회사가 하면 됩니다. 수습은 보험회사가 하면 돼요. 너희들이 한번 찾아봐, 조사해봐. 고구마 캐듯이 달달 딸려오니까 그거 막으려고 지금 수습에 기울여라? 원인을 규명해야 된다는 말은 어디로 쏙 빼가고, 뭐 과거에 세월호 때나 뭐 어? 할로윈 때나 이태원 때나 그때는 뭐 원인 원인 그렇게 원인을 아주 어? 애인 찾듯이 찾더니만 뭐 지금에서는 무슨 어? 자기네들 그 더러운 짓거리들이 드러나니까 덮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정치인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치인이라면 미안한 거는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게 정치인이에요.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 우리가 너무 성급했다. 솔직하게 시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리를 내려놔야죠. 감옥에 들어가야죠. 아니면 죽던가 사형 언도를 받든지 무기징역을 받든지 아니면 국적박탈하고 그냥 영구 추방시키든지 그래야 되죠. 이런 거짓말쟁이들을 내버려 두니까 그냥 애먼 국민들이 죽는 거예요. 호남 여러분, 여러분들이 뽑아준 사람이 여러분들을 죽이는 사람들이에요. 호남 국민 여러분, 좀 알아보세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그냥 우리가 남이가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죽어요. 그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분들은 그냥 집에 가서 샤워하고 발 닦고 잠자고 먹을 거 먹고 스테이크 고기 썰고 소고기 먹고 다 해요. 뭐 무릎 꿇고 눈물 흘린다고 해도 돌아가면 다 해요. 내가 무릎 꿇으니까 정말 꿇은 것 같지? 내가 눈물 흘리니까 진짜 미안해하는 것 같지? 다 해요. 왜냐? 미안하다 소리 누구나 다 해요. 한다고. 호남 사람들이 순진한 거지. 그, 그게 넘어가니까. 순진하다고 해야 되는 건지, 거짓말을 그냥, 그냥 거짓말에 동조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 대가가 뭐예요? 죽는 거예요. 죽는 거. 뭘로 죽어요? 태양광 발전 모듈에 나서 나온 중금속으로 죽고요. 태양광 발전 모듈 중국산 쓰기 때문에 한국 제품, 한국 기업들이 없어지니까 죽고요. 지금 무안공항처럼, 무안공항처럼 그냥 규격도 안 되고 여건도 안 되는데 억지로 걔네들 돈 빨대 꽂으려고 하다가 여러분들이 다 죽어요. 여러분들이 죽으면 거기를 누가 채울까요? 중국인들 채우면 돼요. 여러분들은 표, 표가 줄어들면 뭐 의석수가 줄어들 것 같죠? 아니요. 여러분들 죽어도 상관없어요. 왜냐? 중국인들한테 투표권 줘요. 그, 그 사람들은. 문재인 때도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죽어도 상관없어요. 눈물 찔끔 흘리고 무릎 꿇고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송구합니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돌아서면 야 저기 표 얼마냐? 표 몇 개 남았냐? 야 저 중국인들 연락해가지고 좀 보내라 그래. 저 투표권 좀 줘야 되겠다. 여러분들 호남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호남이 아니고 호구 여러분이에요. 호구. 왠 줄 알아요? 거짓말을 받아들였으니까. 거짓말한 사람을 여러분들은 쫓아내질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호남 사람이 아니라 호구 사람 된 거예요. 이거는 지역 뭐 비하 그런 거 아니에요. 거짓말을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호구예요. 호구.
제가 여러분이 다른 나라 사람이라면 이런 얘기조차도 안 할 거예요. 왠 줄 알아요? 같은 국민도 아닌데 내가 왜 그런 소리를 해요? 같은 국민도 아닌데 내가 왜 듣기 싫은 소리를 해요? 그나마 대한민국 땅덩어리 안에 사니까 좀 깨달으라고, 좀 뭐 좀 알으라고. 참, 언제까지 그렇게 호구 취급당하면서 사실래요? 언제까지 그렇게 맨날 죽은 거 기념하고 사실래요? 거기서 나오는 보상금 그런 거나 받아먹고 사실래요? 언제까지? 맨날 그, 어, 농촌 전농들 그런, 어, 반국가 단체들 같이, 어, 그런 행동하는 사람들하고 옆에서 붙어 먹어가지고 그렇게 살고 싶으세요? 자유민주주의가 뭔지, 어떻게 기회의 균등이 뭔지, 어떻게 발전해야 되는지, 어떻게 합리적인지, 어떻게 경쟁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개인들이 소득을 더 높여가지고 더 좋은 높은 자리로 올라갈 것인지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밑에서 그냥 어, 서로 고구마 얽히듯이 서로서로 얽어가지고 서로 빨대 빨아가지고 그냥 서로서로 나눠먹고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러고 사시겠어요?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인 줄 아세요? 자기 민족을 노예 삼는 나라예요. 그 말이 뭐예요? 그 본성 어디 안 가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뭐, 아, 뭐 정치인들이 잘해준다, 의회가 전라도가 잘해준다, 우리 뭐 보조금 준다 그러죠? 여러분들이 반대해보세요. 당장 그 보조금 다 끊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나는 합리적인 걸 원한다, 진실을 원한다 라고 얘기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 보조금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아, 쟤 보조금 주지 마. 그러면 그게 무섭고 두려워가지고 또 거기 안에서 같이 동조하면서 그렇게 살다가 죽으셔야 돼요.
거짓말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순간, 그 거짓말로 빨대를 빨아먹기 시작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둘 중에 하나예요. 빨대 계속 빨아먹고 살 거냐, 아니면 빨대 그만 빨고 진실을 위해서 살아갈 거냐. 거짓된 것을 처단하고 처형하고 추방하면서 살 거냐, 거짓말쟁이들과 동조하고 다른 사람들이 일으켜놓은 세금과 혈세를 빨아먹으면서 사는 그런 기생충 같은 삶을 살 거냐, 선택을 해야 되겠죠.